할렐루야, 어, happy day, God bless you. 어, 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하면 어, 어둠이 사라지고 어, 행복이 이, 찾아듭니다. 행복자가 됩니다. 지금 맨발 걷기를 또 오늘 잠깐 합니다. 어, 오늘 비가 오니까 아주 맨발 걷기, 이 맨발 걷기의 최상의 에, 곳이 그 갯벌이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물이 질퍽한 흙밭, 그 다음에 세 번째 황토, 그 다음에 잔디밭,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맨발 걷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장맛비가 돼가지고 이게 무슨 과일입니까? 예, 과일 이거 있습니다. 여러분 맨발 걷기 합시다. 맨발 걷기는 하나님 주신 어, 만병의 통치약입니다. 자, 여러분 맨발 걷기 합시다.